안녕하십니까. 오늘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될 조성갑입니다. 저는 학사는 성균관대학교, 석사는 연세대학교, 박사는 중앙대학교에서 공의 경제학 학사, 석사, 박사를 마치고 IBM에 입사해서 정보통신업에 종사를 했습니다. 그 후에 현대정보기술 부사장, 고려대학교 정보보호대학원에서 이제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세한대학교 부총장을 거쳐서 현재는 안양대학교 석좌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후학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우리가 비즈니스라는 경영이지 않습니까? 경영 환경에서 주어진 목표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매끄럽게 효율적으로 달성해서 그 조직이나 회사나 또는 개인에게 큰 보람을 느끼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가다듬는 그런 학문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비즈니스 시뮬레이션 학문은 미국의 노벨상을 탄 경제학자가 학문을 만들어서 지금 MIT라든가 예일대학 이런 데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섯 가지 그 목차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분야별 제조업, 유통업, 장치산업이 다 그런 목표와 하는 비즈니스 플로우가 틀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는 그 의사결정을 어떻게 해야 잘 되는가를 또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의사결정 게임, 그 다음에 성공을 담보하는 비즈니스 시뮬레이션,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전략 및 그 다음에 전략 셋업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화면에 보시다시피 독수리가 지금 하늘을 날면서 뭔가를 열심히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초점을 맞추는 것은 어떻게 내가 땅바닥에 있는 저 토끼나 쥐나 매나 이런 것을 내 식량으로 잡을까 하는 것을 시뮬레이션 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엄청나게 쓰고 얼마큼 하강해서 얼마큼 힘으로 앞발로 그 토끼를 잡을까 이런 계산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를 지내든 일주일을 지내든 그 전략을 첫 번째 올 하루는 뭐하고 수목은 뭐하고 하는 거나 똑같은 그런 시뮬레이션, 즉 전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분야별로 우리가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을 설명을 할 건데요. 목표가 이제 상대가 있는 거냐, 상대가 없는 거냐에 따라서 대상이 달라집니다. 상대가 없는 것은 예를 들어서 산에 가서 벌목을 한다든가 송이를 많이 나무다 많이 캐온다든가 이런 건 상대가 없겠죠. 내가 내 시간을 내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는 것은 본인이 알아서 잘하면 되지만, 축구 선수나 씨름이나 야구나 이런 것은 다 상대가 있는 겁니다. 상대의 전략과 상대의 행동 반경에 따라서 나도 거기에 걸맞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즉 시뮬레이션을 가지고 공격을 하든지 아니면 전략을 펴야 성공을 담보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상대가 있는 목표에서 온라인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잘 그 프로젝트를 이끌어 갈 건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한 비즈니스를 가지고 제가 이제 프로젝트라고 설명합니다. 프로젝트는 하나씩 풀어서 설명하면 P는 profit이 있어야 합니다. 즉 그것이 끝나고 나면 이익이 있어야 합니다. 손해보려고 하는 프로젝트는 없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겨서 어려워서 안 됐다 이렇게 하는데, R은 리스크입니다. 위험. 위험은 항시 일어나는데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기차도 그렇고 버스도 그렇고 내가 하루를 지내는 일터에서도 어떠한 그 사고라든가 어떠한 생각지 못한 일이 터져가지고 지연된다거나 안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 리스크는 항시 있다고 생각하고 그 리스크를 사전에 발굴하고 생각해서 그를 대비하는 자만이 이 프로젝트를 성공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일을 하고 나든가 하는 중에 오는 opportunity입니다. 또 하나의 다른 그 기회, 비즈니스 위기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발굴할 줄 알아야 되고 이것을 다음 비즈니스로 이어갈 줄 아는 그런 능력과 혜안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J는 뭐냐면 재밌어야 됩니다. Enjoyable, joy, 재밌는 거죠. 재밌게 해야 되고, execution은 이걸 함으로써 우리가 무슨 일을 얻겠다 하는 expectation, 기대치가 있어야 됩니다. C는 completion, 이 일을 하면 그걸 마쳐야 됩니다. 뭐 3개월에 마치든지 1년에 마치든지 마친다는 그런 각오와 그런 계획이 있어야지. 2년 마친다고 하고 5년 가면 안 되겠죠. 당겨서 하면 괜찮겠지만. 그 다음에 T는 테크놀로지입니다. 이걸 하는데 내가 어느 기술과 기법을 이용해서 이 일을 원만하게 생산성 있게 시간 내에 끝마치겠다 하는 그 테크놀로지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테크니션도 포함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일을 할 적에는 우리가 6가지의 그 포커스, 즉 지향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하는데 포커스, 그냥 어디를 지향하냐, 매출을 지향할 거냐, 이익을 지향할 거냐, 아니면 회사 CI라든가 브랜드 이미지를 지향할 거냐. 이게 이제 게임 그 트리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 세 가지 중에 세 가지를 지향할 수도 있고, 예컨대 매출에 대해서 지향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매출에 대해서 지향하려면 그 다음에 케이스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어떤 시나리오를 갈 건가. 그럼 매출을 일으키려면 직접 영업하는 사원을 많이 뽑을 것인가, 아니면 중역을 뽑을 것인가, 그런 부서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지사를 늘릴 것인가. 지금 온라인 비즈니스라고 했는데 온라인으로 하는 그런 온라인상에서 하는 비즈니스 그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할 것인가, 아니면 광고를 많이 할 것인가, 이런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라든가 한 가지를 선택해서 거기에 집중해서 이제 하는 거가 이제 시나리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예를 들어 지사를 늘려서 한다 그러면 우리가 지사를 그럼 몇 개를 넣을 것인가, 어느 규모로 할 건가, 어느 제품을 할 것인가, 합작해서 합작을 해서 할 것인가, 이런 것을 하는 그런 또 그 우리가 전략이 있어야 할 겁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지사를 늘렸다고 한다는 거, 광고를 늘렸다 하면 그 participant, 거기에 같이 할 수 있는 우리 조력자, 같이 하는 협업자는 누구를 하고 할 것인가, 그 지방 사람을 뽑아서 할 것인가, 뭐 신문 광고라든가 또는 뭐 잡지라든가 방송이라든가 이런 거 광고를 하는데 participant, 나하고 같이 하는 그 파트너십을 어떻게 맺을 것인가, 이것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것을 하면 또 key learning area가 무엇을 배울 것인가, 이걸 배워서 잘해서 유통 프로그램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직원을 좀 슬림화 해가지고 뭐 주임, 과장, 부장 하는 것을 좀 슬림화 해가지고 한 레벨을 없애가지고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우리가 그 함으로써 이제 배워나는 것을 계속 그 다음에 하는데 그걸 보완해 가지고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expected outcome, 예상하는 그런 우리가 이 수익이라든가 이익은 뭐가 될 것인가, 그리고 세계 1등을 가는 것을 지향할 것인가, 반대 제품 브랜드를 많이 올려가지고 뭐 하면 무슨 제품이다, 이런 것을 그 outcome으로 기대하는 우리 성과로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또 이제 글로벌 비즈니스를 한다면 language, 언어를 표준을 뭐 한국말로 할 것인가, 영어로 할 것인가, 그 다음에 secondary는 이제 독일어를 할 것인가, 이런 것을 미리 정해놓고 그 프레임을 정해놓고 우리가 일을 해야 효율이 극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에서 SI, NI, 즉 system integration과 network integration, 이제 소프트웨어하고 정보통신은 이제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할 적에는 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또 생각해 볼 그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은 이제 그 보면 그 participant taken 그 task, 그러니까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임무는 무엇인가, task에 대해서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누구를 할 것인가, 학생으로 할 것인가, 주부로 할 것인가, 이런 것을 우리가 정해놓고 주 고객의 80% 이상은 학생이다. 그럼 학생에 맞는 그 전략을 펴야겠죠. 그래서 거기에 참여하는 participant 그 task, 참여하는 그런 조력자, 같이 하는 사람들은 무슨 지식이 있어야 하고 어느 레벨이 있어야겠다. 이런 것을 또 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language는 말씀드린 영어로 할 건지 한국어로 할 건지. 그 다음에 success factor, 어느 경우를 했을 적에 우리가 success, 즉 성공했다고 보는 요소가 있을 겁니다. 시장 점유율을 5% 늘린 것을 우리가 그 성공이라고 볼 것인지, 매출을 30% 전년 대비 올리는 것을 볼 것이, 이런 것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케팅 매니지먼트, 영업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주 단위로 할 것인가, 일 단위로 할 것인가, 이런 것도 정해서 그 시간과 그 때가 되면 자동적으로 전년 대비, 전주 대비, 전일 대비해 가지고 얼마가 상승됐는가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그것을 그 참고해서 보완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은 어떻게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해가지고 하는 것을 아주 조밀하게 말씀드린 상대 고객이 누군가, 참여자가 누군가, 언어는 뭘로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성공의 기준은 매출로 할 것인가, 브랜드 이미지로 할 것인가, 작년 대비 상승을 할 것인가, 업계 1등을 할 것인가, 이런 것을 확실히 정해놓고 그 프레임 안에서 성공 모델, to be 모델을 정해놓고 하면은 하는 그런 그 시뮬레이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비즈니스런 시뮬레이션의 스킬 세트이 있을 겁니다. 스킬 세트과 그것을 보조해주는 그 시스템. 요새 이제 뭐 정보 시스템으로 이게 그 피드백도 받고 또 업무 지시도 받고 이러는데, 그런 시스템을 어떤 그 시스템을, 예컨대 제조업 같으면 SAP라는 그 ERP가 있습니다. Enterprise Resource Planning 하는 것을 쓸 것인가, 또는 뭐 다른 것을 쓸 것인가. 그다음에 유통업 같은 거면 유통에 관련된 Siebel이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이런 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우리가 보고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스킬 세트은 일단 analytics, 그러니까 분석을 합니다. 분석. 빅데이터를 하든지 아니면 그 옛날부터 했던 그 수작으로 하든지 어떤 식으로 데이터가 어느 동네에서 매출이 많이 되는지, 어느 쪽에서 어떤 그 브랜드가 하는지. 예컨대 라면을 들으면 그 벨트가 있습니다. 라면을 싣고 가는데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라면도 고급이 있고 중급이 있고 있는데 어느 동네 어느 라인은 어떤 라면이 잘 팔린다. 어느 쪽은 학생이 많아서 뭐 어느 라면이 잘 팔린다라든가 이런 것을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는 제품 구성을 하고 거기에 담는 유통 경로를 확보해서 매출이 이제 증가되겠죠. 그러면 또 두 번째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도 보면 만보계 뭐 이런 것도 있고 혈압 뭐 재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PPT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맞는 우리 시스템은 무엇일까? 무엇인가? 이거는 주로 이제 그 소프트웨어 정보통신 쪽에 하는 일이라서 이제 용어가 그쪽에 이제 국한된 용어를 써가지고 이제 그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그런 시스템을 뭐를 쓴 건가를 우리가 또 결정을 해야 합니다. 모든 시스템이 다 똑같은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해 가지고 내비게이션을 보더라도 몇 가지가 있을 겁니다. 나는 어느 게 좋아, 나는 어느 게 좋아 하는 것이 있겠습니다. 거기에 딱하게 자기하고 적합한 최적의 시스템을 해서 선택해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어플리케이션 중에 supplier collaboration, 나를 도와주는 공급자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에 이제 콜라보레이션은 어떻게 할 것인가? 미팅을 뭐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워크샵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 당신 지사의 매출액을 올리는 것을 리포트를 해서 준다든가 뭐 이런 것을 또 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와 같은 일을 하는데 아키텍처, 어떤 식으로 조직에서 이것을 이끌어 갈까, top-down으로 할 것인가, bottom-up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 네트워크로 할 것인지, 이런 것을 이제 어떤 거가 우리 회사에 가장 효율적이고 그 지역이나 그 제품에 맞는가를 해서 그런 시스템 아키텍처를 정해서 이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그 비즈니스는 그 비즈니스 모델을 이제 계속 한 달 후에 이렇게 하니까 좀 안 되겠다고 혁신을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해가면서 계속 비즈니스 그 모델을 새로 이노베이션 혁신하고 거기에 맞는 제품 구성을 하고 또 거기에 따르는 디자인이라든가 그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해가지고 계속 날마다 달마다 그 혁신을 해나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테크놀로지가 또 이제 들어갑니다. 어떤 기술을 가지고 할 것인가, 모바일 앱을 사용해서 할 것인가, 아니면 그 과거식으로 mainframe에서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창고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IoT라고 해서 Internet of Things, 어떤 식으로 해서 이 물류의 흐름이라든가 또는 제품의 신선도 이런 것을 체크할 것인가. 지금은 부산에서 서울까지 올라오는 그런 신선도 그 생선을 하기 위해서 그냥 부산에서 실을 적에는 신선했는데 서울 왔더니 그게 아니더라 해서 이제 냉동 창고라든가 또는 이제 그 수산물을 그 살게 활어로 올 적에 그 온도가 들락달락합니다. 이것은 어떤 식으로 컨트롤을 해서 예를 들어서 도미라면 도미는 그 5도에서 6도 사이다 하면 그 시간을 맞춰 가지고 오게 되고, 그게 만약에 고장나면 어떻게 저게 사이버로 다 센서를 넣어 가지고 할 수가 있거든요. 부산에서는 5도로 출발했는데 대전쯤 오니까 나 8도 돼 가지고 생선이 뭐 안 좋더라, 활어가 굉장히 그 고사 직전이더라. 그러면 거기서 또 냉동기를 다시 돌린다든가 이런 것을 계속 모니터링 해서 올 수 있는 그런 테크놀로지를 없으면 개발해야 되고 있으면 적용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사결정 게임을 예시를 보면 본격적인 그 게임 의사결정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예컨대 뭐 이런 겁니다. 오늘은 평일인가 라고 했을 적에 그렇다. 그러면 오후 6시가 넘었나? 그러면 그렇다 하면 이게 엄마가 오실 시간이라는 걸 아는 거죠. 그러면 또 반대로 오늘은 평일인가 했을 적에 아니다. 그럼 오후 2시가 넘었나? 아니다. 그럼 엄마가 아직 안 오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그 물류의 흐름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제품이라든가 그런 브랜드 이미지가 어떻게 가는가를 게임 나무를 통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감나무에 가지가 아주 탐스럽게 열렸는데 이걸 사다리를 놓고 가서 딸 것인가, 사다리가 너무 짧으니까 사다리를 두 개 익을 것인가, 아니면 가지가 너무 얇으니까 우리가 나무 장대 망을 같은 거 가지고 흔들어서 딸 것인가, 그것도 저것도 아니면 익을 때까지 기다릴 것인가, 이런 것이 하는 이제 작전이 감나무를 보면 다 그렇게 하고 생각이 금방 가지만 큰 비즈니스 할 적에는 상대방이 누군가, 무엇을 좋아하는가, 예컨대 그 상대방의 그 회사라든가 그 조직체의 key decision maker는 누군가, 누가 결정을 하는가, 아니 거기는 오너가 결정하는 것보다도 거기 담당 부장이 결정해. 그렇다면 그 부장님의 그 성향은 어떤가, 아주 디테일하고 자세한 걸 좋아하는가. 예컨대 경리과 출신이면 그 소수점 세 자리까지를 보통은 이제 좋아하거든. 세 자리 아니더라도 뭐 23만 3,228원까지 해야 그 격리하신 분들은 그 정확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되게 좋아한다고 이렇게 평이 있습니다. 예컨대 기획통이라면 그것보다도 뭐 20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스케일이 크고 멀리 보는 그런 결정과 기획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성향을 우리가 알고 거기에 맞게 우리가 하는 것을 시뮬레이션을 그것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의사결정 게임 이제 진행할 적에 벤처로서 이제 비즈니스 이제 솔루션이라고 하는데 각 팀 개인마다 역할이 분배돼서 상대할 파트너의 SWOT 분석을 끝난 다음에 그다음에 이것을 SWOT 분석을 했는데 우리가 opportunity는 뭐고 위협은 threat는 뭔가를 이제 봐서 또 미션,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가 안 되는 것은 어떤 식으로 피해가고 어떤 식으로 그걸 도전해서 솔루션을 낼 건가를 미션 크리티컬 하는 것을 해결을 미리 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또 이렇게 해결했다고 하더라도 만일에 무슨 일이 생겼을 적에 백업, 그러니까 보조, 이게 안 됐을 적에 저렇게 한다. 뭐 A라는 상사가 아주 유능한 기술자고 유능한 그분이 없으면 안 되는데 이분이 갑작스레 무슨 일을 당한다고 할 적에, 아니면 어느 기계가 한 대 놓고 썼는데 그거가 고장이 나서 안 된다고 했을 적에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대체할 수 있는, 백업할 수 있는 것을 커플링, 그러니까 두 명이 한 팀이 돼서 한다든가 그 예비로 그거를 꼭 생각을 해놔야지, 그렇지 않고 그게 하나를 했다가 안 되면 그 백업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보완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낭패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비즈니스 시나리오에서 A가 무슨 일이 있으면 B가 한다라는 것을 평소에 작성해 놓고 해야 그 비즈니스에 그 오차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자료조사, 현장 답사하고 항시 피드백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일을 할 적에 세계 경제는 이렇게 하고 세계의 마케팅은 이렇게 하고 또 우리 이쪽 동남아시아는 어떻게 하고 일본은 어떻게 가고 이런 것을 자료 조사를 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제품을 만들어야 되고 이런 마케팅을 해야 된다는 것을 요즘은 온라인으로 모든 자료를 조사를 할 수 있으니까 시간 경비 전략에서 할 수도 있고, 또 필요하면 현장 답사 후에 이 부분은 예를 들어 건설을 한다 할 적에 가보니까 옆에 하천이 크게 흘러가지고 집을 짓는 데는 이 방수라든가 또는 그 기초 토목을 더 30% 더 깊게 해야겠다. 이렇게 해야 현장 답사해야 그 다음에 일이 잘 진행되고 무슨 일이 20년, 30년, 50년 가도 없는 거죠. 그래서 현장을 갔다 오고 자료 조사하고 그 시나리오를 다시 수정해서 진행하면 완벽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것도 모자라서 팀별로 그 협업을 강조하기 위해서 팀별로 이제 모의, 그러니까 탁상에서 그런 그 경영 전략 게임을 해서 능력을 조직 내 그 협업 능력을 제고하고 그 전략을 수립을 해서 그다음에 필요한 부분 또 우리가 보면 교집합이 생겨서 같이 하는 뭐 A 부서도 오고 B 부서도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또 교집합이 아니라 너도 안 오고 나도 안 오고 이제 공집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똑같이 하는 그 합집합이 되면 전혀 안 되겠죠. 똑같은 일을 똑같이 하니까. 그런 것도 전략 수립 계획에서 실행 분석까지 그 도상 시나리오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제일 이제 마지막에 그래서 그 so what, 그래서 뭐 할 건데 라고 했을 적에 그 재무 관련돼서 회사가 이익이 나고 플러스 대차 대조표가 돼야지 이게 마이너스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재무 그것에 관련된 income과 outcome, 그러니까 수익과 지출을 대비해서 우리가 이익이 profit이 얼마나 되는 거는 재무 관련 쪽에서 이제 mindset을 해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성공적인 시뮬레이션의 거울은 몇 가지 이제 적어봤습니다만, 뭐 나한테, 조직한테, 우리 부서한테 so what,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데, 내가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것을 확실히 그 담보해 줄 적에 서로 힘을 합쳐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게 무엇이 돌아온가, 내 조직에 무엇이 돌아온 걸 뭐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wrong decision is better than no decision이라고 하는데요. 결정을 안 하고 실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낭패 중에 낭패입니다. 혹시 조금 잘못된 결정이라도 그 스피드하게 그 within 그 데이트, 그러니까 해야 할 데이트 시간 내에 하고 해야 이게 효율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일이 진척이 되는 겁니다. 결정을 안 하고 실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람이 결국은 일하고 기계가 일하는데 기계는 기름을 넣어야 움직이겠지만 사람은 여러 가지 감정이 복잡합니다. 그 다음에 칭찬해서 움직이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막 채찍질해서 뭐 올라가는 그것은 잘, 그래서 아트라거든요. Art of simulation. 그래서 그 사람을 움직이는 핵심 역량이 그 사람한테, 그 직원한테 뭔가, 쉽게는 뭐 인센티브, 쉽게는 뭐 승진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 위에 또 뭔가를 만들어서 그 팀워크를 움직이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일을 하면서 잃는 것보다 더 큰 것을 얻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했을 적에 몰입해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명한 얘기지만 정보를 선점한 자와 내기를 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미리 다 아는 사람하고는 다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뭐 장기를 두더라도 그런 기보, 바둑을 두더라도 기보를 이미 아니 아는 사람한테 덤벼야 어려운 거죠. 그래서 먼저요. 그 다음에 1등을 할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는 2등으로 하고 때를 기다려서 다음에 1등으로 갈 것인가. 이것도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뮬레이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팀워크를 통해서 상대의 신뢰성을 확보한다. 아, A라는 사람은 잘하는데 B라는 사람이 그렇고 C라는 사람은 잘하는데 D라는 사람이 그래서 저 조직한테 우리가 일을 맡길 수가 없다. 저 회사는 좀 그래 라는 것보다도 똘똘 뭉쳐서 사장부터 말단 그 모든 분이 다 그 목표를 향해서 팀워크를 이룰 적에 이제 신뢰성이 상대방한테 확보돼서 일이 잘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진퇴양난의 상황을 풀어가는 방법도 이런 경우가 있을 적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도 미리 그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번 잘못 박힌 못은 빠지지 않는다. 실수를 안 해야겠죠. 그 다음에 환경과 조건 어느 쪽에 포커스를 해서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되겠을 적에 인센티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일을 안 되고 어려운 봉착일 적에 밀고 당기는 것을 어떻게 하는 할 건가를 그 관리 기술이 필요한 거고요. 여기다가 제가 골프공을 티에 올려놨는데 우리가 티샷을 할 적에 엄청난 많은 생각을 102가지 이상을 할 겁니다. 오른발을 누르고 할 것인가, 왼손을 어떻게 쓸 것인가, 고개는 어떻게, 이와 같은 것이 하나의 간단하게 보면 시뮬레이션이에요. 이거를 배운 대로 잘 했을 적에 우리가 그 소위 말하는 장타가 나오고 longest가 된다고 이렇게 보겠죠. 그 다음에 최종 전략 세대면 각 팀별로 주요 성과를 리뷰하고 준비 상황하고 전략 방향을 우리가 확인하고 경영의 흐름 및 기업의 생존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했을 적에 우리 모두 팀워크를 가지고 잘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는 이제 경쟁사도 이제 분석을 해야 되고 기업 운영은 어떻게 어떻게 돌아간다. 브랜드 전략이 있어야 하고 구매 전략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생산 전략, 그 다음에 유통 전략, 고객 관리 전략이 뭉뚱그려서 잘 할 적에 이게 경영 및 기능 전략으로서 수입이 증대되고 회사가 이제 영원 무구강에 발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브랜드 전략, 구매 전략, 생산, 유통, 고객 관리 전략이 잘 맞았을 적에 말씀드린 대로 발전을 계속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왼쪽에 이제 큰 과일이 이렇게 잘 열리기 위해서 우리가 오른쪽에 있는 조그마한 싹을 어떻게 시뮬레이션 해서 양분과 그 다음에 햇빛과 그 다음에 물라든가 그 해충 이런 것을 막을 것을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와 지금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배터리 나벨호프가 예일대학교 이제 교수인데요. 이 양반이 시뮬레이션의 10가지 그 전략을 기본 틀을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오늘 보여드리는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죄수의 딜레마, 때로는 눈앞의 이익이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고, 아름다운 균형, 상대와 나의 이해관계가 만나는 최적점이 무엇인가. 여기서 이제 경제학에서 그 공급과 수요가 만나는 점에서 가격이 결정되듯이 상대의 이익과 나의 이해관계가 맞았을 적에 이게 그 contract가 되고 일이 이제 합심해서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선택과 확률, 불확실성의 상황에서 어떤 전략이 중요한가, 이익을 우선할 것인지 매출을 우선할 것인지, 직원의 사기를 우선할 것인지, 주주의 이익을 중요할 것인지, 이런 것을 갈등이 있을 적에 선택과 확률을 이제 결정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전략의 수, 전략이 많습니다. 상대를 꼼짝 못하게 하는 그 선점의 기술이 무엇인지, 상대방이 뭐를 원하고 있는지, 상대방은 예를 들어 생산성 높이기를 원하는데 판매 이거 하면 잘 된다고 하면 그거 안 되겠죠. 그 다음에 공약, 나의 전략이 먹혀들게 하는 8가지 방법이 적혀 있습니다. 전략에 대한 신빙성을 확보하기 위한 그 8가지 방법으로서 어떻게 하는가를 이제 그 커뮤니케이션을 잘할 것인지, 그 점진적 이해할 것이 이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정보 획득. 상대의 속셈이 오리무중이어도 방법은 있다. 그 방법을 제가 찾는 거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고객과 협상을 하고 타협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협력과 조정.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이쪽으로 갈 것이라고 상대를 확신시켜라. 그래야 상대가 제 말을 나의 말을 듣게 되겠죠. 그 다음에 경쟁과 입찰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11번째는 협상. 어디까지 용인하고 어디까지 밀어붙일 것인가. 그 선후를 따지고, 그 다음에 우선 선후를 따지고, 그 다음에 중요도를 따져서 서로 이제 협상을 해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맞추는 거죠. 그 다음에 의사관철의 그 숙제를 어떻게 해서 할 것인가. 즉 바꾸는 것만으로도 결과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o what 말씀드렸지만 이게 잘 됐어요. 무엇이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가. 뭐 인센티브라 하겠는데 그거 아니라도 뭐 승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나마 오늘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